임영웅 세계 최초 이것 때문 성심당 관계자들도 경악 상황. 임영웅이 대전 콘서트 현장에서 보여준 전무후무한 배려심 때문에 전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대전의 명물 성심당 빵을 들고 공연장을 찾는 팬들을 위해 세계 최초로 빵 보관 부스를 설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공연 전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성심당 빵을 들고 입장해도 되는지 걱정하는 글들이 수십 건씩 올라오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를 미리 완벽하게 파악하고 팬들의 소중한 빵이 상하거나 뭉개지지 않도록 전용 보관소까지 마련한 임영웅 측의 센스에 모두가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는데요. 현장에 있던 한 팬은 내 가수가 내 간식까지 소중하게 챙겨주는 기분이라 공연 전부터 눈물이 났다며 감동적인 후기를 전했습니다. 실제로 공연장 인근 성심당 매장은 임영웅을 보러 온 팬들이 몰려들면서 모든 빵이 순식간에 동이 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는데요. 성심당 관계자조차 마치 메뚜기 떼가 지나간 것처럼 진열대가 순식간에 텅 비어버린 모습에 입을 다물지 못했다며 임영웅의 막강한 화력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성심당 빵 보관 서비스까지 해주는 콘서트는 태어나서 처음 본다는 반응과 함께 역시 공연계 일왕이라는 수식어가 괜히 붙는 게 아니다라는 극찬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공연 마케팅 전문가들은 단순한 무대 연출을 넘어 팬들의 사소한 이동 경로와 고민까지 해결해주는 임영웅의 세심함이 지금의 독보적인 위치를 만든 비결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단순히 노래 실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팬들의 삶 전체를 세밀하게 어루만지는 임영웅의 행보에 타 공연 관계자들도 배울 점이 많다며 혀를 내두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진심 어린 배려 덕분에 임영웅의 콘서트는 단순한 관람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축제이자 깊은 감동의 장으로 완벽하게 자리 잡았습니다.